조선과 군신관계에 있던 명은 임진왜란 때 조선을 도운 이후 급격히 쇠퇴하고 후금은 더욱 막강해진다. 후금은 국호를 청으로 바꾸고 조선의 새로운 군신관계를 요구한다. 청의 압박이 거세지자 조선의 조정은 둘로 나뉜다. 청과의 화친을 통해 후일을 도모하자는 주화파, 청과 맞서 싸워 대의를 지키자는 척화파. 조선의 왕 인조는 척화파의 손을 들어 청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청은 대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략. 이로써 병자호란이 발발한다. 강화도로 몸을 피하려던 인조는 청이 순식간에 한양 근처에 당도하자 이에 실패하고 가까운 남한산성으로 몸을 피하게 된다. 추위와 굶주림, 12만 8천 명에 이르는 청의 대군에 완전히 포위된 상황. 화친과 척화, 대신들의 의견 또한 더욱 첨예하게 맞선다. 나아갈 곳도 물러설 곳도 없는 고립무원의 남한산성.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47일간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후금의 태종이 3만 5천 명의 팔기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략한 것은 1627년, 인조반정 5년 만에 맞게 된 정묘호란이었다. 그로부터 9년 뒤 후금은 나라 이름을 청으로 바꾸고 조선의 군신관계를 요구했다. 조선은 거부했고 1636년 그해 12월 청태종은 12만 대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략했다. 처음 압록강을 건넌 팔기군 선봉대가 한성에 도착한 것은 단 6일 만이었다.
21세기 급변하는 동아시아의 정세 속에서 정치, 외교, 군사적 교훈의 모색을 위해 주목받았던 병자호란. 조선시대 사람들은 과연 병자호란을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응하였을까요? 정축년 정월 금음날 남한산성의 성문을 나간 인조가 삼전도에서 청태종에게 직접 항복을 함으로써 병자호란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병자호란 하면 흔히 인조 정권의 무능과 무책임을 떠올리지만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은 다음과 같은 것들입니다. 이상의 의문점을 해소하고 병자호란에 대한 적절한 이해를 위해서는 정치사, 외교사, 군사사, 사상사의 결합이 필연적으로 요구됩니다. 전쟁의 수행을 전쟁이 치러진 정치, 사회, 경제, 문화적 배경으로부터 분리하여 설명하는 것은 전쟁을 이해하는 데 본질적인 측면을 간과하는 것입니다. 병자호란의 역사성과 의미를 오늘날의 관점이 아닌 당대의 맥락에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쟁을 수행한 당사자들의 신념과 가치관에 대한 심층적 이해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 강의의 목적은 그동안 대외관계, 외교사의 시각에서 주로 조명되었던 병자호란이라는 역사적 사건을 좀 더 새롭고 종합적인 시각에서 바라봄으로써 조선시대와 그 시대의 사람들을 더 깊게 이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